예수를 믿는 자에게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영혼이 성령과 동행하면서 영혼이 살아서 우리의 육신이 죽어도 우리의 육신의 호흡이 숨을 멈추고 흙으로 돌아가도 우리의 영혼은 성령과 함께 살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수를 찬양하며 예수님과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와 함께 교제하며 영원히 저 새하늘과 새 땅 다이아몬드와 12가지의 보석으로 만들어진 참으로 황금빛 찬란하고 생명수가 있고 생명의 강이 흐르는 참으로 아름다운 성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외에는 영생을 주는 자가